주택가 한 집 앞에서 동네 사람들이 모여 웅성거리고 있었습니다. 한 남성이 굳게 닫힌 대문에 대고 버르장머리 없는 사위가 감히 장인의 멱살을 잡았다며 욕설을 퍼붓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었을까요? 이 소란의 중심에는 평범한 가정주부 나씨네 가정이 있었습니다. 남편, 그리고 6살 된 딸아이와 단란하게 살고 있던 나씨는 이날 저녁 평소처럼 저녁상을 차리던 중 초인종 소리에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나씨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꿈에서라도 마주치기 싫은 한 남자가 불쾌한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나씨가 10살 때 어머니가 재혼한 남자, 즉 새아버지였습니다. 나씨 인생의 불행이 시작된 순간이었죠. 그는 어머니에게 끝없이 돈을 요구하고 술만 마시면 주먹을 휘둘렀으며 어린 나씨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씨는 지옥 같은 학대 속에 악몽 같은 나날을 보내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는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어렵게 자리를 잡고 지금의 남편을 만나 단란한 가정을 꾸린 것이었죠. 몇 년 전 어머니에게 듣기로는 사고를 쳐서 교도소에 갔다고 했는데 그런 그가 눈앞에 나타나자 지난 시절의 끔찍한 기억이 떠올라 몸이 벌벌 떨렸습니다.
오랜만에 애비를 봤는데 인사도 없는 버릇없는 것.
그가 나씨를 거칠게 밀치고 집 안으로 들어서려 했습니다. 거실에 6살 된 딸아이까지 있었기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순간 이것을 지켜보던 나씨의 남편이 번개처럼 달려와 그의 멱살을 잡고 문 밖으로 밀쳐냈습니다. 그는 욕설을 퍼부으며 발버둥 쳤지만 어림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중량급 역도 선수 출신이었기 때문이었죠. 게다가 나씨에게 들어서 그가 얼마나 악마 같은 존재였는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를 단숨에 집 밖으로 끌어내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들어 경찰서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나씨와 딸을 지켜낸 이 남편의 행동이 정당하다고 생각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